안녕하십니까. 향기로운 삶을 위하여 제3집 땡중땡보살 28회차 정일입니다. 이번 시간은 스님의 저서 부처님의 생애와 그 위대한 교훈, 상권에서 설하신 불교 교단의 계율 중 우리 불자님들이 지켜야 할 대승재가 십선계를 한 번 더 살펴보며 시작하겠습니다. 계율이란 불제자들의 생활과 수행의 도덕적인 규범으로 계와 율의 합성어입니다. 처음 불교 교단이 만들어지면서 12년이 지날 때까지는 가장 일상적 생활 방식인 과거 칠불의 공통 계율인 칠불통계, 즉 제악막작, 중성봉행, 자정기심, 시제 불교라. 모든 악한 일을 만들지 말고 선을 받들어 행하며 자신의 마음을 청정케 하라. 이것이 불교다 만으로 좋겠습니다. 그러나 성단이 커지면서 규율이 문란하게 되어 생활의 규범이나 원칙이 필요하게 됩니다. 이에 법장 사리붓다는 계율을 제정하여 부처님의 허락을 얻은 뒤 대중 앞에 선언을 하게 되는데, 이것이 근본 사계율인 불살생, 불사음, 불투도, 불망어입니다. 계란 불자들이 자발적으로 지키는 도덕적 규범으로 몸과 입과 뜻에 따라 짓는 삼업을 막고 성계를 유지하기 위한 것이며 마음을 편히 머물게 하는 것입니다. 불교계에서는 5계, 8재계, 10성계, 48경계, 비구 250개, 비구니 348개 등이 있습니다.
율이란 불교 교단의 강제적 타율적인 규칙으로 사회 법률과 비슷하며 악을 그치게 하고 마음속의 헛된 욕망을 제어하여 건강과 마음의 평안을 얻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대승재가 불자의 십승계는 몸으로 짓는 불살생, 산생명을 죽이지 마라. 즉 마음에 일어나는 살생심을 없애라. 불투도, 남의 것을 훔치지 마라. 불사음, 음행을 하지 마라의 상계이고, 입으로 짓는 불망어, 거짓말 하지 마라. 불기어, 발린말 하지 마라. 불량설, 이간질 하지 마라. 불악어, 악한 말, 욕을 하지 마라의 사계이고, 뜻으로 짓는 불탐욕, 탐욕심을 내지 마라. 불진애, 화내지 마라. 불사견, 어리석고 삿된 견해에 집착하지 마라의 상계입니다. 과학문명이 발달하여 물질 문명의 혜택이 커질수록 인간의 자제력이 커져야 하며, 이 자제력에 대한 규칙과 규범이 바로 십승계입니다. 일반적으로 재가자들은 계율을 완벽하게 지킬 자신이 없다. 계율을 지키며 자신을 통제할 만큼 수행력을 갖지 못했다. 계율을 지키다 보면 행동의 자유를 억압하게 되니 사는 재미가 없을 것 같다. 계율이 너무 비현실적이고 이상적이다. 이 세상은 이미 갈등과 불평, 모순으로 가득 찼는데 나만 참다 보면 오히려 손해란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불교의 계율은 타 신앙의 계율처럼 절대적이지 않고 경우에 따라서 더 큰 성근 공덕을 위해서는 계율을 범하고 어길 수도 있다는 지범 개차법이 있고, 불교에서의 모든 관점은 외부의 행동이나 육신보다는 내부 마음의 현 순간의 자각, 알아차림에 둠으로 누구나 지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삼라만상의 모든 것이 똑같이 맑고 순수한 실상을 갖추고 있고 서로가 상의상관의 관계 속에 존재하며 상호작용에 의해 성립된다는 불법의 인연과법의 이치를 알면 모두가 서로 사랑하고 존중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십승계는 우리들 자신과 사회를 자유와 평화로 이끄는 길입니다. 또 우리 마음을 맑고 깨끗하게 하고 청정한 자성을 보게 되는 견성 수행의 기본 단계이고 윤리이고 도덕입니다. 우리는 계율을 지킬수록 더 큰 자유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을 불교의 역사에서 많은 선사들의 삶을 통해 찾아볼 수 있습니다. 열반경에서 부처님께서는 열반에 드시기 전 제자들에게 자기 자등명, 법기 법등명, 이계위사 불방일하라는 오직 스스로 자신을 의지처로 삼고 법을 등불로 삼으며 계를 스승으로 삼아 힘써 정진하라는 간곡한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자기 자신을 바르고 행복한 길로 인도할 수 있는 길이 자기 자신과 법을 의지처의 등불로 삼는 것이며 자신과 법을 지킬 수 있는 길이 계율이라는 것입니다. 이어 땡중땡보살 무지개가 우리를 속여도라는 제목의 글을 보면 우리는 귀하게 생각하고 귀하게 여기면 귀하지 않은 것이 없고 하찮다 생각하고 하찮게 여기면 하찮지 않은 것이 없고 또한 예쁘다는 생각으로 바라보면 예쁘지 않은 것이 없고 밉다고 생각하면 밉지 않은 것이 없다는 생각이다. 마치 무지개가 우리를 속여도 우리는 무지개를 좋아하듯 돈이 우리를 속여도 우리는 그 돈을 좋아하고 희망이 우리를 속여도 우리는 그 희망을 끌어안고 사는 건 아닌지. 그러나 내가 추구하는 것이 비록 헛되고 물거품과 같은 결과가 있을지라도 우리는 무언가를 추구하고 노력하며 살았다는 그 한 가지만 해도 너무나 풍요로운 삶이었다는 것을 만끽할 수 있는 그러한 여유한 삶이었으면 하는 마음이다라고 했습니다. 불자님 여러분, 노자님은 지족자부라 자신의 분수를 알아 만족할 줄 아는 자가 부자라고 했습니다. 부처님이나 우주의 가르침은 불성인 본래 청정한 자신의 본래 성품, 자성을 알아차리는 것이며 또 하나는 삼라만상과 자신에 대해 연민과 사랑을 가지라는 상구보리 하화중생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처해진 현재의 상황에서 지혜와 자비가 함께하는 보살의 편안한 삶이 되시길 기원드립니다. 땡중땡보살 제28회차 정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성불하십시오.